돈다.
도전!
오늘도 박수로 시작합시다. 봤어요? 구만 전자 봤어요? 구만!
야, 깜짝 놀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얼마에 샀지, 삼전?
삼전을 지금 보니까 한 이십오 퍼센트 올랐어요.
이야, 감사합니다.
근데 죄송한데 오늘 주제는 살짝 조금 슬픈 얘기여가지고, 아, 슬픈 얘기입니다.
아, 예, 이거랑 파이팅 있는 주제는 아닙니다. 예. 뭡니까, 오늘 주제?
쉬었음 청년 들어봤어요?
기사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
네, 쉬었음 청년이 역대급 수치랍니다.
야, 근데 이 네이밍 누가 한 거야? <laughs> 뭐, 아무튼.
그러니까 이 네이밍 궁금하잖아요. 무슨 의미인지.
예.
이게 뭐냐면 비경제활동 청년 인구거든요. 그러니까 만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청년들 중에서 취업할 의지가 아예 없는 친구들.
음. 네.
그러니까 구인구직 활동을 아예 안 하고 정말 말 그대로 쉬고 있습니다 하는 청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음. 몇 명인데?
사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저 이거 기사 봤거든요. 다큐를 봤었어요, 그때는.
음. 어, 예.
그때 사십만 명이 넘었다고 난리였었거든요.
음. 어, 맞네.
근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인데
자, 빌드업 보니까 더 많나 보네.
오십만 명이 늘었습니다.
야.
야, 이거 주식이 이렇게 올라야 되는데 이것이 이 년 만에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더 슬픈 소식이 뭔지 알아요?
뭐요?
일 년 이상 구직 활동을 안 한 친구들이 그 중에 오십삼 퍼센트가 넘습니다.
아. 이 수치에 잡힌 친구들은 어떤 뭐 좋은 정규직 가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은 빠진 거잖아.
빠진 거죠.
야.
그런 친구들은 빠진 거예요.
그런 친구까지 합치면 진짜 많겠네.
그런 친구들은 실업률에 들어가죠, 어떻게 보면.
엄청 많겠네.
그렇죠, 맞아요.
와.
어쨌든 저희가 해가 가면 갈수록 베이비부머 세대부터 지금까지 쫙 구십 년대 이후로 어쨌든 그 청년과 아이의 수는 줄고 있잖아요.
아. 수직 하강.
아니 청년 인구는 한 해 한 해가 갈수록 줄고 있는데 쉬었음 청년은 지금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나라 망했나?
아니 근데 현재 청년 실업률은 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laughs> 아, 진짜. 아.
이 실업률이 뭐냐면 일할 의지와 능력은 있지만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실업률 안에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렇지. 임시직 간 사람들도 빠진 거잖아, 이건 또.
단 하루라도 알바라면 그건 이제 취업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상 진짜 많겠다.
예. 사실 많은 거예요.
음.
거기에 플러스 쉬었음 청년이 지금 오십만입니다. 오십만. 거의 이 실업률의 두 배 가까운 수치예요, 그게.
음.
그럼 실질적으로 봤을 때 실업률과 쉬었음까지 하면은 거의 뭐 이십 퍼센트가 넘는다.
에휴. 청년에 그럼 사실상 휴직 상태.
예. 그렇죠.
어쨌든 뭐 심각한 건 알겠어.
음.
근데 이런 논의가 이제 딱 나오면 예, 어, 애, 요즘 애 새끼들 왜 이렇게 어, 나약해 빠져가지고 일을 안 해? 이렇게 딱 나오잖아.
그치, 그치.
근데 과연 그게 맞는 것인가? 어때요?
야, 안타깝게도 그냥 성장기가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이미 다 컸어요.
아, 우리가?
예, 이미 다 컸어요. 근데 그 와중에 애를 안 낳네? 그러면 진짜 성장 동력이 없는 거죠.
음,
게다가 경기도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잖아요.
음,
그러니까 좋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음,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러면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얘기 좀 해봅시다.
방금 제가 얘기했던 거의 연장선상입니다.
음,
그렇게 기업들이 어렵다 보니까 과거에 그래도 우리보다 조금 더 윗세대까지만 하더라도 기업에서 신입 같은 사회초년생들에게 교육을 해주는 그런 문화가 있었단 말이에요.
신입을 뽑아서, 음,
예, 신입을 뽑아서 교육해주는 문화가 있었는데 지금은 기업이 어렵다 보니까 그럴 여유가 없는 거예요.
음,
일단 지금 당장 일할 수 있는 애가 필요하지. 사실 뭐 대학교 졸업했다고 해서 뭐 압니까? 일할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 대학에서는 아니죠.
예, 그거 솔직하게 불가능하다고 다들 이건 동의하실 겁니다.
옛날에는 진짜 한 몇천 명씩 뽑았잖아.
음, 정부가 해야 할 일, 국가가 해야 할 교육을 기업과 약간 나눠서 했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런 논의는 사실 근데 옛날부터 많았잖아.
그치, 많았지.
우리 세대 입학할 때부터 그 말이 다 있어서 이거를 탓하기에는 솔직히 알았어야 된다.
음. 아, 뭐 국가에서도 알았어야 되지만 개인도 대처했어야 된다.
음, 네? 그렇지.
근데 생각보다 이게 심화가 너무 빨리 됐어요.
음, 음, 아, 그건 맞아요.
여기에 플러스 뭐냐면 네이버, 카카오, 토스 이런 애들 있잖아요. 쿠팡.
음,
이런 기업들이 기업의 규모 대비 직원이 많은 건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개발자 한 명이 그냥 일반 직원 열 명이 할 일을 그냥 시스템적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직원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근데 또 걔네들은 잘 나가고, 그래서 문화가 약간 이렇게 변했다.
그쵸. 맞아요. 문화가 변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리가 너무 적어졌어요.
아, 자리가 너무 좋아졌다 이거지? 음, 맞아. 그게.
근데 대학은 또 많이 갔는데.
근데 그 과정이 엄청 짧긴 했어.
그치. 작년부터 올해 ai 나오면서 또 어떻게 됩니까? 개발자들도 지금 미국에선 다 잘렸잖아요.
아, 더 빡센.
더 빡세진 거예요.
음.
몸 쓰는 건 또 누가 대체하냐? 로봇이 대체한다. 지금 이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르단 말이에요.
어우, 뭐, 어우, 뭐 어지럽네. 이 말 들으니까 이제 확실히 이제 구조적인 문제인 게 확 와노네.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뭐 이런 댓글이 있으실 거예요. 아, 그래서 뭐 너네 이 얘기 왜 하는 건데?
뭐 어쩌라고? 이래.
해결 방법 있어? 어쩌라고? 이렇게 정부랑 기업이 개인과 함께 극복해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문화적으로 바뀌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뭐 저희가 할 일은 아니고 그럼 저희 의견은 뭐냐?
어, 너무 원론적이야. 음.
결국에는 그 전에도 제가 얘기한 적이 있는데 지금 돈 어디가 있어요?
부동산?
부동산 가 있잖아요. 이 와중에 돈 부동산 가 있으면 애들 상대적 박탈감 느끼라는 거잖아요.
선순환도 안 되고.
선순환도 안 되고 선, 아니 세금이라도 많이 내던가 부동산에서 세금도 안 내주면서.
음. 음, 오, 오, 씨. 강하다.
아, 약간 좀 강한가요?
아.
어쨌든 근데 그럼 어디 가야 돼요? 기업으로 갑시다 좀 돈이. 그래야지 기업인들도 먹고 살고 열심히 더 파이팅 할 거 아니에요. 장사 잘 되면.
코스피 오천 가자!
그래. 그럼 또 어떻게 돼요? 고용 될 거 아닙니까?
음, 그치.
그럼 또 열심히 해가지고 그들도 돈 벌면 또 어? 주식 잘 되니까 주식 투자하고. 미국 봐요. 미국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도 좀 합시다.
저희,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는 또 하나 털어놓은 게 있어서 또 자세한 건 그거 한번 봐주시고, 결국은 코스피 오천이다.
제발. 음. 오케이. <laughs>
그러니까 요즘 저도 좀 뒤늦게 개화된 사람으로서 이걸 좀 주변에 많이 알리고 싶어요.
음. 음.
야, 투자 열심히 해야 된다. 특히 주식 열심히 해야 된다. 우리한테 이게 마지막 기회다.
음.
그래서 하는데 이게 애초에 잘 몰랐던 친구들은, 저는 그래도 부모님이 옛날에 주식 투자를 했었어서 그래도 경험이 있으니까 그게 바로 개화가 됐는데, 주변에서 그런 환경이 아니었던 친구들은 아무리 말해도 거부감이 너무 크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결국 뭐 어렸을 때부터 이 금융교육이 필요한데 이게 너무 지금 가정에게 모든 게 다 맡겨져 있어.
음.
그래서 저희가 하고 싶은 게 뭡니까? 결국에 저희가 지금 아직 초라하지만 이때 오히려 지금 원대한 꿈을 밝히는 게 더, 어? 찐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구독자 오천 명일 때 밝히자. 바로 디티엔 금융학원이잖아요.
이거 성인용 그 강의팔이 아니에요. 저희는 정말 그 어린 친구들에게, 요즘 맞벌이 가구들이 많으니까 학원 많이 돌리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쓸데없는 학원 다니지 말고 금융학원 가야 돼요.
음. 그치.
운동학원 가고 그래서 체력을 증진하면서 그 다음에는 금융교육 받으러 디티엔 학원으로 와야 된다.
그치. 태권도 학원이랑 디티엔 학원만 다니면 됩니다.
네. 결국 이 쉬었음 청년도 이 만약에 금융교육이 잘 돼 있어서 나의 안전판 마련돼 있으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란 말이죠.
음. 맞아, 맞아.
쉬고 있는 청년들이 뭐 계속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고 있다.
음.
그러면 결국엔 그 돈이 기업으로 가서 선순환이 되고 있는 거고, 거기다가 내가 도전을 하기에 잠시 쉬고 있으면 근데 이 금융소득으로 내가 버티는 거잖아.
그치, 그치. 음.
이게 모든 면에서 안 좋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금융학원 되려면 제가 일단 유명해져야 됩니다.
오케이. 음. 저희가 이천사백 대부터 국장 열쇠 막 이러면서 하면서 지금 삼천오백오십이에요. 오늘 미쳤습니다. 삼성전자 구만 원, sk하이닉스 사십만 원.
가자! 가자!
뭐 사실 청년분들뿐만 아니라 중장년층들 모두 지금 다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때 장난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진지하게 금융교육 필요합니다.
그들의 어깨에 짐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해서는 금융교육하고 우리나라 문화 자체가 주식 친화 문화로 바뀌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저희 많이 구독해 주시고 <laughs> 좋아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네. 오케이, 코스피 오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저희가 저번에 현대차 오 년 안에 뭐 백만 원 간다 이러면서 이제 직접 샀잖아요.
그치, 그치. 음.
그런 종목 하나 갖고 와 보겠습니다. 또 그 지금 다 갔는데 못 간 그 근데 어쨌든 어쨌든 갈 거는 확실한 그런 애증의 친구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런 친구들 한번 몇 개 가져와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제 아픔이기도 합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구독!
구독!